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여기 이 자리는 어, 경북 예천군 어, 풍양면 풍양면 하풍리 요, 요 산소입니다. 원래 여기에 어, 정시하고 요 산소를 십구일 날은 아후에는 어, 매장을 했고, 여기는 십팔 일 날 어, 어제 요 사토를 한 요 산소입니다. 물론 여기 이 산소는 최고 우대의 산소로서, 물론 여기는 최고 윗대 위의 산소를 모신 것은 어, 풍수적으로 봤을 때는 역장이라 하지요. 저는 명당은 역장이 없다고 제가 수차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처음에는 산소가 아주 막 그 허물어졌고 안 좋았는데 지금 싹 사토 해놓은 게 보기가 자주 좋습니다. 근데 위에, 위에 원래 하이라이트는 어, 위에 산소로서 원래 십팔 일날 십구일날 날씨가 최고 또 춥습니다. 어제는 정말로 우리 최고의 추운 요 날씨로서 지금 현재 마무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며, 어, 원래 저희는 항상 화장을 하지 말고 매장을 하는 게 원래 원, 원칙으로서 저희가 우리가 죽, 죽고 나면은 혼백밖에를 남지를 않습니다. 물론 백은 여 산소 여 지하에 계시고 혼은 여 기운 따라 천상을 올라가는 요 원리로서, 원래 위에 산소는 일 년 한 육 개월 전에 요게 가족 여 모지를 요 이장을 다 했습니다. 물론 왜 이렇게 총총하게 모시는가로 또 풀 수도 있는데, 여기는 요 기판을 기준을 잡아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밀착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밀착을 시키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오늘도 어, 일을 하다 보니까 용맥이 이거는 없지 않느냐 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풍수적으로는 우리 기는 숫자 제가 말씀드렸는데 용맥하고 전혀 관련이 없으며, 아니 아니 저, 저 명당은 그래서 요 명당 요 기의 기준을 잡다 보니까 이렇게 밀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원래 이제 요 분이 요 분이 요 분의 그 남편으로서 물론 요, 요 옆에를 산소를 모셔야 되는데, 요 기운이 보면은 상당하게 여기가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뒤에 잠깐 봅시다. 오케이.
여기는 아주 강한 기운을 볼 수 있으며, 그래서 이제 요, 이번에 요 모신 분은 어, 우계 이씨 저분의 어, 부인, 이제 할머니 되시죠. 올해 구십 얼축생이니까 구십칠 세에 돌아 장수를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누티브에 인연이 되어 가지고 또 앞 뒤에 이장도 하고, 오늘 또 추운 날씨에도 여러분들이 수고를 많이 하셔가지고 어, 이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뒤에 한번 검증을 해봅시다. 뒤에도 한번 검증을 해보면은 저 산소에, 요 산소는 그분의 조부모니 합장을 행기고, 또 합장을 행기고, 요 뒤에 산소는 또 정조무, 정조 부모 뒤에 산소 한번 봅시다. 어, 요도 합장이 되어 있고, 요 뒤에도 보면은 전체적인 요 명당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희 산소는 어, 우리가 도를 한다든지 이런 것은 우리가 하나의 치장을 하는 것이고, 물론 산소는 음, 포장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명당에 모시는 것이 어, 최우선적이며, 명당에 요 모심을 해서 생기의 동기감을 받아 가지고 후손한테 엄청난 기운을 주는 것입니다. 이틀 동안 하면서 엄청난 날씨도 추운데도 어, 마무리하고 난 게네 저희도 마, 마음이 개운하고 아주 그게 참 기분이 좋습니다. 물론 이분들이 어, 복이고 또한 망자의 또 복이라도 생각하며 오늘 요 일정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기회 또 있으면 여기 한번 지나가다가 들려가지고 정확하게 어, 또 검증도 한번 해보고 새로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하실 것 같으면 참고로 뒤에 보충 설명서에 주소를 올려 놓을 테니까 한번 뭐 오셔가지고 한번 보셔도 됩니다. 예. 아, 날씨가 영, 굉장히 추운, 최고의 겨울 추운 날씨로서 오늘이 마, 마무리를 하고 일단은 내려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